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두 제자가 등장합니다. 첫째로 등장하는 인물은 도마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내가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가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고 옆구리에 내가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도마에게 이런 감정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봤다고 하니까 믿고 싶긴 한데 믿을 수는 없으니까 답답한 감정 같은 거 말이죠. 오스 기니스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회의하는 용기라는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기니스는 회의를 믿음과 불신 사이에 끼어있는 마음 상태로 봅니다. 사실 도마는 두 감정의 틈바구니에 끼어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회의는 믿음의 반대말은 아닙니다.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이죠. 불신은 아예 믿지 않기로 작정한 상태입니다. 하나님과 적이 되기로 마음을 먹은 거죠. 도마의 마음을 불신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회의를 두고 부르짖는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언가를 알기 원하는 상한 심령들을 사랑하십니다. 회의하는 도마에게 다음 주일에 예수님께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일주일 전에 도마가 했던 말을 그대로 반복합니다. 못자국을 보고 싶다고 했니? 그럼 내 손을 보아라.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싶다고 했니? 그럼 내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예수님은 증거를 요구하는 도마에게 직접 자신의 몸으로 증거를 보여준 것입니다. 도마는 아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무너졌을 겁니다. 일주일 전에 자신이 말했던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증거가 없으면 못 믿겠다고 한 말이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온 것입니다. 도마는 이제 자신의 회의가 끝났음을 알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실망할 위험이 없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제 자신의 갈 길이 정해졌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도마는 그 순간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시기에 로마의 황제는 도미티안이었습니다. 이 황제는 자신을 주와 하나님으로 고백하라던 인물이었습니다. 지금 도마는 도미티안 황제에게 돌려지던 칭호를 예수님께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순교를 각오한 신앙 고백입니다. 자, 우리는 도마와 요한이 눈으로 보았던 증거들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보지 못할지라도 성경을 읽음으로써 그 믿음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처럼 믿음은 보는 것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으로 옵니다. 그리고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등장하는 인물은 베드로입니다.
한때 베드로의 자부심은 대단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릴 수 있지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내 목숨도 버리겠습니다. 큰 소리 쳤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야, 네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베드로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고 있는 겁니다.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그 아픔을 예수님은 드러내십니다. 베드로는 직설적인 표현을 피하면서 이렇게 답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사실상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것 아닐까요? 주님, 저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주님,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거 주님 아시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을 세 번 하게 하십니다. 그 고백으로 베드로를 옥죄고 있던 마지막 쇠사슬이 풀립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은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과거의 상처와 죄악이 너무나 부끄럽지만 이제는 내가 예수님에게서 떠날 수 없는 자가 되었구나. 예수님께서 이제 영원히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 사실을 베드로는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의 끝이 십자가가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베드로는 그 끔찍한 십자가 예언을 듣고도 30년 동안 교회를 묵묵하게 섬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넘어설 수 없는 마지막 장애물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이겼다는 선포였습니다. 그 사실을 목격한 제자들은 죽음조차 이기게 됩니다. 기꺼이 순교의 길을 걸어간 거죠. 부활의 이 아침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저 예수님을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 교회 이름처럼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면 됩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건입니다. 단순히 선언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이 바뀝니다. 부활은 도마 입술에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비관주의자를 확신에 가득 찬 인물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부활은 자부심으로 무장한 베드로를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게 만들었습니다. 나서기 좋아했던 베드로를 순종의 인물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은 단순하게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사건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지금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지금 베드로처럼 도마처럼 삶이 바뀝니다. 그 삶이 사회를 바꿉니다. 그 삶이 세계를 바꿉니다. 자, 우리 교회 이름처럼 예수님과 함께 걷는 사람들이 함께 걸을 때 우리 속에 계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바꾸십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선한 길을 걸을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며 우리의 삶으로 그 부활을 드러낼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